쪽 위쪽으로 줄 것 같은데 이렇게.
일로? 다, 오, 차 쏘자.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와, 사천백 점이야 나. 케이디에이 영 점 팔구인데 빨간색이네?
빨간색이 뭔데? 밥이 왔는데 닭곰탕인데
프리즌? 프리즌?
한 팀?
어,
인가 이게?
리포카 없네.
프리즌 한 팀이지 이거. 한 팀인 것 같다.
어, 한 팀, 한 팀, 한 팀.
뭐 어딜 이렇게 많이 가냐? <laughs> 애들이 막 다 어딜 많이 가는 것 같아.
아, 그래?
먹었어. 나 일일빵이고 베릴에
담배 버립니다. 나 일일빵? 나 공공이.
베릴에 사십에 팔십이긴 해. 난 딱 적당해. 나 오른쪽 바로 갈게.
어.
내 목표는 최대한 뚝배기 안 까고 몸샷으로만 잡는 거. 이 뚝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내 목표는 동욱이가 싸주는 거 누구보다 빠르게 파밍하는 거.
오케이.
첫 번째 창고 전망대.
오케이. 네 쪽 아니면 내 쪽?
니 쪽.
아, 오케이.
나 안다.
아, 하긴.
스르륵으로 쏠까?
네가 먼저 써야겠는데 이거?
스르륵으로 쏴야 되겠다. 어, 일단 중간에 나오면은, 어, 중간에 나오면은.
왠지 네 쪽으로 갈 것 같다? 어. 내 쪽으로 나오면 내 쪽으로 온다.
일어나 저러면 내가 먼저 쏠게. 각 나오나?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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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허, 다 맞추면 되나?
어, 두 대 맞췄더라 바로. 아! 아, 뚝 까지 마세요 잉글씨. 아!
아, 뚝 안 깠어, 뚝 안 깠어.
한 대, 내 앞, 내 앞에, 내 앞, 내 앞, 내 앞.
어딨어?
내 앞 창고 들어갔어. 내 바로 앞 창고.
아, 그래?
여기, 여기 일 번 핑. 뭔지 알지?
폭탄 맞고 뒤지라, 이 새끼야.
어, 그래. 정확히 일 번 핑. 귀여워. 아, 뚝배기 안 깠네, 그 친구. 너무 좋아. 그렇게 죽이는 게 너무 깔끔해. 이제 우리 방어구를 먹을 수 있잖아, 우리가. 아, 이 새끼 뚝배기 깐 거 같은데, 이거 아까? 안 깠네. 나이스.
어, 나 안 깠어. 못 맞았어.
오, 서클 개 좋은데? 아, 차가 없나요?
자자자, 그, 그 아이가.
어, 맞아. 그 뭐야.
야, 야, 앞에 차, 자자자! 맞지, 그거?
아니, 어, 맞아, 맞아, 맞아. 차 딱, 뭐야. 칼치기 잘하면.
오오오 하면서, 어, 피시텔.
어, 맞아. 아, 그냥 걸어서 개미 쪽 가든가, 일단. 아닌가?
겜지? 겜지? 겜지 고?
아, 그래.
아, 또, 겜지 차 없으면 못 나오는데?
왜 그러냐면, 그니까, 왜, 오케이.
아이, 가지 말자. 못 나온다, 이거.
왜 그러냐면 내가 지금 자동 달리기 해놓고 밥 좀 먹고 싶거든요.
이렇게 하이마트 갑시다.
오케이. 털렸네?
크, 심지어 이것도 털어갔다고?
어떻게 털었냐, 이거?
새끼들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런 거 들고 가고 그자?
음, 야무지게 털었네, 아주.
싹 다 털었는데? 퀵 들어. 차 소리.
개미집 간다, 얘네들.
확실해? 아, 그렇네.
아, 들어가고, 들어가고 있다.
두 개인데? 야, 얘네랑 싸우면 되겠네. 음. 오, 야, 좀 고인물처럼 노나, 너? 야, 쏴야겠다.
그니까 저거 뭐냐?
안 되겠다. 쏘, 쏠게요. 아, 잠깐만. 아, 들어갔네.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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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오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도 올라가면 쏜다.
세 대.
와, 세 대나 맞췄는데?
와, 그니까. 야, 씨, 저기 안 눕네.
야, 낙, 낙하할 때, 씨발, 제대로 쐈는데.
맞아. 까오파라, 응, 안 맞아. 내가 봐. 대가리 내밀어. 뚝배기 안 돼. 음, 안 맞아.
난 안 보인다, 여기서. 시야 안 보여?
음, 안 맞아. 니꺼. 어, 저기 맞았다. 기절. 와, 스크스가 이제 뭐야. 팔각정이 쏴서 죽였어.
저, 씨, 어, 저 덕춘이, 덕춘이, 덕춘이.
덕준이.
씨발, 덕춘이 개새끼 저 돌았나? 뭐 쏜다고? 미친 새끼. 아, 괜찮네.
오, 야, 너 좀 쏜다? 너 갑자기 좀 쏘는 척하네.
좀 맞나?
자신 있어? 자신 있냐고. 자신 있어 없어? 난 없어 이제. 아, 씨, 애매하네.
한 대 맞는 것 같은데? 피 빠네, 어. 뚝배기 한 대 맞았네.
뚝배기 안 돼.
나이스. 아, 이 새끼 연막 까고 튀는 거 봐라.
뚝배기 안 돼. 아, 뚝배기 제대로 터졌는데. 그래, 복수했다. 뛰어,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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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좀 많이 했는데, 우리?
이제 우리도 뛰자.
왜?
앞집으로 뛰자. 어때? 너무 총을 많이 쐈어. 어때? 일 번 집.
아, 되겠나, 씨발, 이거.
아, 이게 서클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니까 혹시 몰라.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이, 내가 조금 조금씩 이동해야 될 것 같아.
나만 쏘냐.
와, 이쪽이 새고 개꿀. 방어구 뭐 먹어다 주- 봐줄까 너도?
아니?
오케이.
나 삼 쪽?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갈까? 일단 여기 일 평집 갔다가 생각할까? 바로 앞에 해우소?
아, 저기 존나 빡세다.
들렸, 들렸다가
가보자?
음, 일 평집에 있다가 아니면은 아우, 쏜다, 쏜다, 쏜다.
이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안 쏠게. 기다려봐. 저거 백육십 방향 정확히 여기 일 번 핑인 것 같은데? 아, 맞네. 일 번 핑보다 좀 더 뒤. 여기 자기장 바뀌거든 얘네?
음, 봤어, 봤어.
오케이.
쉘터 쪽.
어떻게 할까요, 앵글씨?
무서우니까 일단 들어가 있자.
오케이. <laughs> 인정할게. 와, 다음 속으로 어떻게 가냐? 차 없어서. <laughs> 그지? 지금부터 뛸래 아니면?
위쪽, 위쪽으로 줄 것 같은데.
일로?
이렇게.
다, 오, 차 쏘자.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나이스.
일로 와, 이 새끼야. 두 대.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 뒤질 뻔했고. 물론 보정기가 있어서 가능한 얘기지만. 연막 치고 파밍할래? 어딨냐? 그치? 기억이 안 난다. 어디서 죽였지?
한 대.
일단 오토바이도 얻었고. 나이스. 잠깐만. 옮겼네. 아, 찾자. 찾자, 찾자, 이제. 아, 있구나. 푸이루.
나이스.
아, 뚝배기 야, 건드려 봐봐. 나 뚝배기 좀 먹을게.
뭐야, 이 새끼 안 죽었어?
음. 세 개 버렸어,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일단 갈게. 어디 갈래? 다가 그냥 일 번 핑? 이쪽에, 이쪽에?
응? 와, 피 없네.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라고?
음, 일로 와봐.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우리의 모험은 다 닦으면서 가자, 앞에. 내가 사실 킬레 욕심 내서 일로 온 거거든?
너 너무 욕심내는 거 아이가, 이거.
미안한데 너무 욕심냈어, 인근아.
음, 욕심인데 살짝? <laughs>
다시아 있거든?
왜 죽을 것 같다, 근데 우리가.
음, 다시아 이게 새 건데.
음료수 줄까? 음료수 줄까?
아니야, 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세 개 있어. 뭐, 너 많아?
나 이
진통제 하나씩만 주라, 그러면. 나 하나씩, 하나밖에 없어, 이제. 어, 이제, 이제. 어, 타 있으면 돼. 어, 야, 뭐야? 무적존인데? 어, nice.
사람인데?
Nice, nice. 그럼, 당연히 있지. 오면은. <laughs> 이거 모른다, 내가 봤을 때.
아이씨, 사람인데 이거?
절대 몰라, 우리.
이 새끼 이거 우리 우리가 걸리.
야, 야, 너 삼 번에, 야, 너 삼 번에 타야 사 번에 타야. 내가 사 번이지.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나 삼 번.
그것만 생각해. 존나 재밌다. 이거 다시 타러 오면 죽이자. 나이스. 가야 돼요, 지금 얘네도. 우리 발소리 들었겠네, 일단. 야.
음,
Nice, nice, nice. 벌써 재밌어.
오케이. 뒷각 없고.
음, 절대 없고.
어, 오케이.
야, 어, 나온다.
<laughs> 나옵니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니가 싸야 돼. 나 각 안 나와?
삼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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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맛있어? 집안에 하나 더.
아, 아, 안 올라가죠? 와, 다행이다. 미친, 야, 여기 안 올라가죠?
오케이.
엿될 뻔했다, 이거.
오케이. 어쨌든 결과가 좋다, 인근아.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야, 말 들어, 말 들어, 말 들어, 말 들어, 말 들어, 말 들어. 나와봐. 아이 씨발 새끼, 아이 새끼야. 어우 씨, 뒤질 뻔했어.
진정해라.
와.
이게 안 간다, 임마야.
어, 여기 보정기에 대탄에 오탄 존나 많다, 이 안에. 이 시체 하나 더 있거든. 소음기도 있고. 일방인데 뭐 있니? 약 주스 거기?
여기 주 존나 많아.
칠탄이나 칠탄이나.
개 많아. 주스 존나 많아. 칠탄도 존나 많아.
아, 주스 먹었어? 오케이. 출발할 준비하고. 이십 초 다 와야 돼, 쟤네. 쟤네 그냥 다 지금타 싸움이야. 가자.
잠시만, 칠탄 좀.
응.
어, 칠탄 없네. 아, 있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다시 타고 갑시다. 아야야야야.
어, 맞지? 거기 안 올라가죠?
음.
이거 없는 거 아니야?
음, 그런 거 같아.
그치?
음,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아, 이게 약간 애매하다, 자리가. 병신 같은데, 살짝? 차 도킹을 좀 해놓든가 해야 되는데.
저 뒤에 새끼, 저 새끼.
차 타고 그냥 박자! 모르겠다. 아니면은
아, 덕, 덕춘이가 근데 씨발 내 거 킬 따랬어, 개새끼. 혹시 저, 아, 오반가?
차 두 개? 차 두 개? 인정해지.
그니까, 오반가?
인정하지, 인정하지, 인정.
오반가?
아예 오바 절대 아니야. 아무도 몰라, 우리 여기 있는 거 지금. 시간 되면 바로 출발하자, 같이.
아,
아까 차에 타 있는 거 개웃겼네, 씨. 이거 치킨 먹으면 유튜브 올릴게요, 인근씨. 이게 약간 유튜브 각 나왔거든요.
아.
뭐 시작했던 거지, 이거?
프리즌.
아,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백오, 이백오, 이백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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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보여.
라이언킬, 라이언킬.
아, 뒤에서 쏘는데?
오른쪽 뭐야?
야, 이거 뒤에는 이거?
그러니까 내가 수류탄 가는 거야, 이거?
음, 여기지.
음, 뒤에. 어, 맞아, 맞아. 뭐야? 슬 차 탄다 있는거나 그냥 일단 카 간다.
어, 어디로, 어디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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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이, 오른쪽, 왼쪽, 왼쪽 끝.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저 사람 있는 거 알지?
어, 알아, 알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여기 내 자리, 내 자리, 지금 내 자리, 지금 내 자리, 지금 내 자리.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여기. 뒤에.
뒤에 뛰어오는 거 잡으려고. N 방향. 뛰어온다, 저기. 눈 감아. 씨, 뭐야. 아, 아, 야. 아, 이 카구팔 애들을 왜 맞아, 이게. 아. 솔직히 살리려면 살릴 수 있긴 해.
어, 야, 야, 경기지역 사망인가?
천천히 해. 어, 맞아, 맞아. 걔 죽었을 거야.
뭐야?
걔 죽었을 수도 있어.
스크스?
아니, 스크스는 아니야. 스크스랑 카구팔 내 정면. 여기 일 번 핑 다. 다 있고, 엉덩이 뒤에 살리면 살려. 살리긴. 연막 안 까도 돼. 연막은 내가 깔게 세워놔서.
나 연막 미리 깔아놔서 다행이다. 와.
그럼.
차 뒤에 있다.
음. 안 죽어. 난 죽여, 그 대신. 음, 잘 가. 두 마리. 걔 기절 하나 기절. 뒤에, 뒤에 남았어, 뒤에. 뒤에 아직도 남았어.
됐어 됐어 됐어. 죽었어 죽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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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제 이제 이쪽 이쪽 칠십오 쪽 칠십오 쪽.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
어.
이십오 방향.
칠십오?
어 여기 여기 나무 나무 팔십 나무.
음. 바로 앞에 나무? 긴 나무?
어.
아니, 그 뒤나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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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제발 너한테 안 맞게. 얘 한 대를 못 맞추냐? 화염병 하나 더. 아, 이거 누우면 안 돼, 인근아, 제발 안 돼. 천천히 해, 그냥 살짝.
나.
나다!
나이스.
나이다.
후.